항공우주박물관. 이게 진짜 사용을 했던 건가 모형인가. 너무 좀 모형같이 페인트를 엄청나게 덕지덕지, 그래서 모형같이 생겼어요. Welcome to 넉마골 썼던 비행기. 양력 성층권 최초의 우주인 에어포스. 큰 비행기들은 안을 들어가 볼 수 있게 저거는 계단이 있으니까 한번 가볼까? 이런 거는 들어가 볼 수 있다니까. 이런 게 전시대가 있구나. 조종석 같은 거 이런 데를 앉아볼 수 있거나 그러면은 좋을 것 같은데. 와, 바퀴 보소. 170 정도 되네 바퀴. 에어컨 안 켜졌어. 1, 2차 세계대전 에어포스. 오, 이건 또 이렇게 생겼네. 조종석 있어. 이건 안 열리는구나. 이렇게 해서 공수부대가 뛰어내리지. 238번 훈련병 도와준비 끝. 도와.